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세월호가 거치되어 있는 목포신항을 찾아 미수습자 가족과 함께 기도하며 이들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오는 십육 일 부활절은 세월호 참사 삼 주기를 맞는 날입니다. 세월호를 기억하며 부활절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사순절 고난주간 성금요일을 앞두고 협성대학교 총장과 학생들이 십자가를 짊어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을 재현했습니다. 종교개혁 나부터 오늘 이 시간에는 지역 내 소외계층 어린이들을 위해서 빵을 구워 무료로 나눠주는 꿈베이커리 공동대표 이성인 권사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삼일 목요일 CBS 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가 오늘 세월호가 거치되어 있는 목포신항을 찾았습니다. 예장통합총회는 미수습자 가족과 함께 기도하며 이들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십육 일 부활절을 앞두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가 목포신항을 찾았습니다. 예장통합총회 관계자는 일 차로 미수습자 가족을 위로하고 미수습자의 온전하고 신속한 수습과 진상규명을 위해 이번 기도회를 개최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기도회에 참석한 이들은 세월호 참사로 인해 상처 입은 자들의 마음에 치유와 회복을 위해 기도한다며 부활절을 맞아 한국교회가 세월호 참사를 잊지 않고 진상규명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장통합총회 이성희 총회장은 우리에게 삼 년이라는 시간은 너무나 짧았지만 세월호 미수습자 가족에게는 너무나 긴 시간이었을 것이라고 위로했습니다. 이성희 총회장은 이어 그 귀한 생명을 잃어버린 우리에게 하나님이 야단치실 것 같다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 세상에 다하는 우리 교회 높이 있는 교회가 교회입니다. 특별히 또 아마 하나님께서 그 귀한 생명 잃어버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야단치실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뭘 했냐고, 내가 지은 생명을 그렇게 쉽게 잃어버릴 수 있느냐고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것 같아요.
설교가 끝난 뒤 진행된 공동기도에서는 삼 년이라는 오랜 세월을 살아온 미수습자 가족에게 은총을 베풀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애타게 기다리오니 곧 그들 모두 함께 우리 곁으로 돌아오소서. 아홉 명의 미수습자들 모두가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예장통합총회는 미수습자 가족에게 위로의 금일봉을 전달했습니다. 미수습자 가족을 대표해 인사말을 전한 조은아 양의 어머니 이금희 씨는 눈물을 흘리며 다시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고 미수습자들이 속히 수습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파손되는 경우는 주님이 친히 주관하셔서.
아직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에 머물러 있는 이 아홉 명을 온전히 수습해서 사월 십칠일로 다 보내주시는데 힘을 먼저 실어주시면 안 될까요?
예장통합총회는 교단 차원에서 미수습자의 온전한 수습과 세월호 참사의 진상 규명을 위해 꾸준히 관심을 갖고 지켜본다는 계획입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오는 십육 일 부활절은 세월호 참사 삼 주기입니다. 이날에는 세월호 가족들과 함께하는 부활절 예배가 드려지는데요. 세월호를 기억하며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세월호 정부 합동 분향소가 있는 경기도 안산. 세월호 가족과 함께하는 부활절 연합예배의 성가대인 사일육 시민합창단이 찬양 연습을 위해 모였습니다. 이번 사일육 시민합창단에는 오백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동참합니다. 나이도 교회도 서로 다르지만 삼 년 전 세월호의 아픔을 기억하며 희생자 가족들을 위로하는 마음은 모두가 같습니다.
제가 음, 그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찬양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찬양 가사를 하나하나 새기면서 찬양을 하면서 저한테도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고.
삼 년째 가족들에게 돌아오지 못한 미수습자의 수습과 물속에 잠겨있던 참사의 진실이 반드시 밝혀지길 바라는 마음도 노랫소리에 담아봅니다.
미수습자 아홉 분의 유해가 또 정부에서 그것을 최우선적으로 해주셔야 하지 않을까, 그분의 아픔을 헤아리는 것이 가장 먼저라고 생각하고요.
하루빨리 진상 규명이 돼서 진실이 밝혀졌으면 좋겠고, 정말 유가족들의 상처나 아픔 이런 것들이 정말 다 치유, 빨리 치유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연습하는 이들을 격려하기 위해 찾아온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김영주 총무는 세월호에 대해서 잊지 말고 부활의 삶으로 이어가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같이 노래를 부르는 것은 그때를 기억하며 또 그 기억을 같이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그 동참을 표현하는 겁니다.
부활절 예배에 전시될 나무 십자가도 제작되고 있습니다. 희생된 어린 영혼이 다시 꽃피고 침몰한 세월호가 참된 부활을 맞는 날을 그림으로 십자가에 새겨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내 자녀를 바라보는 눈으로, 시선으로 바라봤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나님의 눈물, 그 부모의 눈물.
세월호 십자가는 모두 사백 개가 제작됩니다. 부활절 예배 후에는 사일육 기억 저장소에 전달해 보관할 예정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사순절 고난주간을 맞아 대학 총장과 신학생들이 십자가를 짊어졌습니다. 협성대학교는 성금요일을 앞두고 고난주간 행사의 하나로 십자가의 길을 재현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붉은 가시면류관을 쓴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 군사들로부터 내동댕이 쳐집니다.
네가 매달릴 십자가 네가 지고 가라. 말 빨리 안 해!
로마 군사는 맨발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예수를 대신해 누가 십자가를 질 것인가 묻습니다. 박민용 협성대 총장이 예수를 따르는 이백여 명의 학생, 교직원 가운데 제일 먼저 십자가를 나눠줍니다. 이어 십칠 학번 대표 신입생이 십자가를 이어받고 십육 학번에서 일, 이 학번까지 각 학번을 대표한 학생들이 십자가를 지고 교정 언덕을 오릅니다. 학교 정문에서 채플실까지 사십 분 동안 약 오백 미터의 십자가의 길을 함께 동행한 학생들은 갖은 수모를 당하는 예수를 보며 끝내 눈시울을 붉힙니다.
이 고난의 마지막 주간에 당신의 사랑을 생각하며 깊은 감사와 또한 찬양을 통하여 우리가 그 고난의 의미를 묵상합니다.
대부분 신학과 재학생으로 예비 목회자들인 학생들은 십자가 고통을 묵상하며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 잠시나마 느껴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더 나보다 큰 고통을 주셨는데 뭐 나는 이거 가지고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회개도 많이 하고 좀 더 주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몇 분 체험했는데도 예수님께서 많이 힘들어 하셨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그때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아프고 힘들었을까.
협성대는 올해로 사 년째 십자가의 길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학교 측은 고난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동참하는 시간을 통해 기독사학으로서의 정체성을 다지고 학교 전통으로까지 계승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과 관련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정의평화위원회가 검찰은 스스로 개혁의 대상임을 밝힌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회협 정의평화위원회는 논평에서 검찰은 이번에도 여지없이 국민의 기대를 저버렸다며 제 식구 감싸기, 제 몸 사리기로 일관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의평화위원회는 또 국민은 정의로운 사회, 국민이 주인되는 나라를 만들고자 했다며 이러한 국민의 뜻을 무시한 사법부의 판단 또한 국민적 대의에 등을 돌린 역사적 과오로 기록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는 지난 구일 서울 신정동 대한교회에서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 서북지역 노회협의회 대각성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말씀에 바로선 개혁교회라는 주제로 열린 대각성 기도회는 서북지역 노회협의회 회장 배재군 목사를 비롯한 서북지역 노회 소속 목회자와 성도 팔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했던 지난날의 과오를 회개하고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말씀으로 한국교회의 영적 회복에 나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종교개혁 나부터 이 시간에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일상의 종교개혁을 꿈꾸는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지역 내 소외계층 어린이들을 위해 빵을 구워 무료로 나눠주는 꿈베이커리 공동대표 이성인 권사를 만났습니다. 이사라 리포터입니다.
스물세 평 남짓한 베이커리 작업실에서 모락모락 따뜻한 마들렌이 구워지고 어느새 고소한 빵 냄새가 작업실을 가득 채웁니다. 정성스런 사랑의 손길이 담긴 빵이 완성되자 빵을 포장하는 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꿈베이커리는 일주일에 세 번 인천의 지역 아동센터 어린이 천팔백여 명에게 무료로 빵을 나눠주는 기부빵집입니다. 꿈베이커리 공동대표인 이성인 권사는 약사로 일하며 십 년 넘게 지역 아동들의 건강을 돌봐오던 봉사활동이 이번 사업을 시작하는 계기가 됐다고 말합니다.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을 무료 검진하는데 그 아이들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가지고 왜 그런지 이거를 좀 전수조사를 해보니까 아이들이 먹는 음식이 이 유효기간이 좀 임박하거나 아니면은 어, 너무 어른들이 먹을 수 있는 달고 이런 음식을 제공하는 것을 보고 아이들한테도 정말 좋은 간식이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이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사월 문을 연 꿈베이커리는 이 권사를 포함해 인천 지역의 약사와 의사 등 의료업계에 종사하는 이들이 함께 뜻을 모았고 현재는 후원자 사백여 명의 모금으로 빵 나눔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모태신앙인 이 권사는 인생의 가장 큰 보람은 봉사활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특별히 십 년 전 위암을 발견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완치되는 기적을 체험했다고 말합니다.
어, 십여 년 전에 저 역시 또 위암 수술을 한번 한 적이 있고요. 이, 만약에 제가 그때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으면 제가 이 생명을 어떻게 또 가졌겠어요. 그래서 하루하루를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꿈 베이커리를 통해 소외계층 어린이들에게 건강한 꿈을 심어주고 싶다는 이 권사를 응원해봅니다. CBS 뉴스 이사라입니다.
이어서 지역별 간추린 소식입니다. 예장통합 순천노회 남선교회 연합회가 농촌교회를 찾아가 의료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는 지역 의료진이 참여해 양방과 한방 등의 진료를 했으며 장수사진 촬영과 붕어빵 전도 등 전도활동도 펼쳤습니다.
농촌교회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조그만한 어떤 저희들이 그 계기로서 그 교회가 살아나는 그런 어떤 것을 위해서 저희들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원주중앙교회가 행복한 가정, 형통한 가정이라는 주제로 가정사역 전문가 도은미 박사를 초청해 가정회복 세미나를 나흘 동안 개최했습니다. 그 아들의 집을 지어라, 가정의 비밀, 한 몸의 비밀 등 다양한 주제로 강연을 펼친 도은미 박사는 가정이야말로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영적 기지이며 반드시 지켜내야 할 영적 거점이라고 강조하며 주님 안에서 건강한 가정을 이뤄나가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군부대 교회인 자운교회가 새로 대령과 중령으로 승진한 지휘관리과정 교육생을 초청해 환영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운교회 담임 목사인 한국군종목사단장 이정우 대령은 유월절 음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데 이어서 유월절 음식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며 지휘관리과정 교육생 일동이 특별 찬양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와 사단법인 아프리카 미래재단은 지난 십일일 서울 광화문 감리회 본부에서 아프리카 공동선교를 골자로 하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기감과 아프리카 미래재단은 시니어 의료 선교와 아프리카 선교 탐방 등 다양한 선교 사업을 전개한다는 계획입니다. 협성대학교와 감리교 기관지 기독교 타임즈가 오늘 협성대에서 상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협성대 박민용 총장과 기독교 타임즈 송윤면 사장은 개교 사십 주년을 맞은 협성대와 교단지 기독교 타임즈가 함께 상호 협력을 통해 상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한남대학교가 어제 교내 예배당에서 개교 육십일 주년 기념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덕훈 총장은 앞으로도 구성원들이 합심해서 기도하면서 새로운 한남의 역사를 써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가 지난 구일 강원도 인제 기린대교회를 비롯해 서울과 강원 등 열 개 교회에서 장기기증 서약식을 진행해 모두 오백사십 명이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지방에 오전부터 비가 오다가 밤에 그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상 사 도에서 십사 도, 낮 최고기온은 십삼 도에서 이십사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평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